이 뉴트원 비오틴 부스터 추천해드려요. 안녕하세요. 머리빨 백쌤이에요. 제가요, 요즘 비오틴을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요. 요즘 머리카락도 얇아진 것 같고 손톱도 잘 부러져가지고 사실 좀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열심히 먹고 있는 짜잔! 뉴트원 비오틴 부스터예요. 비오틴은요, 머리카락, 손톱, 두피 영양제, 탈모에 도움을 줘요. 머리카락이 굵어지게 도와주고 머리숱이 많아지게 도와주는 현대인의 필수 뷰티 영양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각종 논문 자료에서 비오틴 부족 시에는요, 피부가 푸석한 연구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하버드 연구에서 비오틴이요, 모발 생성과 조직 건강에 중요하게 도움을 준다고 알려지기도 했더라고요. 또한 국제의학학술지인 피부미용학회지에 따르면요, 구십 일 동안 비오틴 함유 보충제를 복용한 이들의 경우에는 두피 상태가 개선이 되고 모발 두께가 증가했으며 모발 조직력이 강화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근데 이러한 논문 자료들을 취합해보면요, 저함량으로는 효과를 기대하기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천 이상의 고함량 섭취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더 제가 이 뉴트원 비오틴 부스터를 추천을 하는데요. 뉴트원 비오틴 부스터는요, 인체 시험 적용 기능성 비오틴 원료인데요. 일 일 일 회 먹으면 오천 고함량 비오틴을 간편하게 섭취하게 도와주는데, 거기에다가요, 글로벌 프리미엄 비오틴 원료사 두 곳에 비오틴을 한 번에 섭취 가능하게 도와줘요. 여기서 잠깐, 비오틴 오천이면은 섭취해도 되는 걸까요? 저도 이게 궁금했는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비오틴 등의 수용성 비타민은요, 과하게 섭취했을 경우에 소변으로 이렇게 배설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뉴트원 비오틴 부스터는요, 이 수용성 비타민에 속해가지고 몸에 필요한 만큼 흡수가 되고 나머지는 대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일 일 일 회 일정씩 먹고 있답니다. 저 같은 고민인 분들도 추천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려요. 여기 아랫분들은 추천 추천! 이 뉴트원 비오틴 부스터를 만나볼 수 있는 정담트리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정담트리 홈페이지에서요, 에이아이 영양상담 진행 중이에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설문조사 참여해주시면요, 개인에게 필요한 영양제 추천과 디테일한 건강개선 가이드와 추천식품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정담트리 에이아이 영양 상담이 새롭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서비스를 만든 목적이 있어요. 개인의 생활 패턴, 건강 문제에 따른 표준화된 영양 상담 체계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 이에 대해서 사천여 개 이상의 논문 자료, 여러 설문조사 등을 통해 가지고 약 일, 이 년 동안 연구 개발을 해가지고 만든 영양상담 서비스랍니다. 그래서 정담트리의 에이아이 영양상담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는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